개방적이고 전례 없는 상호 연결의 시대인 오늘날에는 상도 실패에 따른 대가도 그 어느 시대보다 높다. 따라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전원을 켜고 부팅을 하고 접속을 하면서 동시에 우리 스스로 바람직한 모습을 찾아 나가는 일이다. 오늘 뭐 볼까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취향 추천 팟캐스트 책플릭스. 이번 에피소드는 톰 채트필드의 책 인생학교 시간편의 한 구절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책디입니다. 오늘도 책플릭스 함께 만드는 두 분 나와 계세요.
안녕하세요. 오지랖 넓은 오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것저것 덕질하는 덕피디입니다.
네, 오지가 녹음에 늦었어요. <laughs>
근데 제가 늦었어요.
두 분 다 왜 이러는 거예요?
<laughs> 둘 다 늦었어요. 와 있다가 늦으러 간 사람과 늦은 사람과.
눈 뜨니까 녹음 30분 전인 어떤 사건에 대하여
제가 깨웠답니다. 네.
네.
날라왔는데 무사히 그래도 녹음을 시작하게 된 게
무사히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안전히 왔습니다.
네.
네. 지난주부터 저희가 설 연휴 때 정주행하면 좋은 작품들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저도 정주행하기 좋은 긴 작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무려 6권짜리 시리즈예요. 인생학교라는 책인데 연휴 때 맘 잡고 또 읽어보려고 이걸 가지고 왔습니다.
네.
두 분 오프닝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는 오히려 전원을 끄고 부팅을 끄고 접속을 차단해야 내 스스로 <laughs> 바람직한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오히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디지털 디톡스.
그것도 맞는 말이죠.
요새는 자꾸 연결이 되면 자꾸 나를 잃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가 또 번아웃 때 그런 얘기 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약간 그런 의문은 들긴 하더라고요.
저는 지난주에 저희가 사회성의 고민이다라고 책디가 <laughs> 얘기를 하면서
네.
논란의 책이죠.
<laughs>
우리 너무 SNS 친구 이런 걸로 다 연결돼 있어서 힘들다.
도토리가 모자란다.
그죠. 도토리 모자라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 보니까 또 무슨 연결에 대한 얘기를 가져왔어요.
네.
아, 책디 정말 사회성의 고민인가 보다.
<laughs>
<laughs> 대체 이 복잡하게 연결된 사회에서 나란 무엇인가 고민이 많나 보다.
제가 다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너무 의심하지 마시고 이 부팅 키고 접속하면서도 나를 지켜가는 바람직한 모습을 찾으라는 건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나를 지켜내는 그런 모습을 잃지 말아라 요런 뜻이 담겨 있는데 천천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먼저 이 책의 컨셉을 이해하고 가기 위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 환경 속에서도 잃지 말아라. 네.
이게 인생학교라는 책인데 이 인생학교라는 게 실제로 있는 학교예요. 책 이름만이 아니라.
물리적인 학교예요?
네, 물리적으로 학교가 2008년에 런던에서 열렸습니다. 인생학교라는 이름으로. 근데 지금은 미국, 스웨덴, 네덜란드 각 국가로 퍼져서 서울에도 있습니다.
아, 한국에 있냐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서울에도 분교가 있는데 2015년에 문을 열었거든요.
아,
근데 제가 최근에 들어가 보니까 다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네.
유튜브에서 봤던 것 같은데 나는 여기서 뭘 하는
어,
인스타도 멈춰 있더라고요.
걸.
그래서 지금은 혹시 사라졌을 수도 있으니까 확실하진 않고 서울에도 열었었다.
음,
근데 여기서 교장이 누구냐가 중요한데 교장이 우리가 잘 아는 알랭 드 보통이에요.
음. 그쵸. 어, 알교장님이네?
네. 그래서 이 프로젝트의 기획자라고 할 수 있고 이분이 여기서 뭘 배우게 하냐면 말 그대로 인생을 배우는 학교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이 커리큘럼이 있겠네요.
근데 인생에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제 분야별로 나눠가지고 그 문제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강연 듣고 토론하고 뭔가 나누고 이런 커뮤니티를 만든 거죠.
음,
하나의 학교로.
음,
근데 거기서 또 얼마나 많은 강연들이 나왔겠어요. 주옥 같은.
음.
그래서 그런 강연들을 들으면서 이 교장 선생님이 아, 이거를 주제별로 나눠서 책을 만들어야겠다.
책으로.
하나의 교재를 만든 거죠.
네.
그래서 책으로 엮여 나왔는데 그게 바로 제가 오늘 가지고 온 6권짜리 시리즈입니다.
학교에 안 가도 수업을 들을 수 있게 책을 딱 마련해놨네.
그쵸? 이 교재만 보면 되는 거죠.
음,
6권의 책이 있으니까 부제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두 분은 이 중에서 어떤 게 끌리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먼저 일 분야예요. 일에서 충만함을 찾는 법.
일.
돈은 돈에 관해 걱정을 덜하는 법. 시간은 디지털 시대에 살아남는 법. 섹스는 섹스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보는 법. 정신, 온전한 정신으로 사는 법. 세상, 작은 실천으로 세상을 바꾸는 법.
온전한 정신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정신 분야를 선택하겠다.
어.
난 다 싫다 정말.
아, 이럴 수가.
<laughs> 아무 생각하고 싶지 않다. 듣고 있는데 왜냐면 당연히 우리 일 얘기 많이 했으니까 일이 고민이긴 한데 아니 근데 이제 저는 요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아, 그쵸.
아, 나 일에 대한 얘기나 일에 대한 책 좀 그만 보고 싶다.
그만 봐야 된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굳이 고른다면 뭐 정신이나 섹스를 선택하지 않을까.
어. 똑같아요. 저도 섹스는 정신이다.
약간 그 모든 나의 어떤 쫓기는 무언가에서 벗어나는,
어. 어.
돈 <laughs> 쫓기지
예, 어,
어, 돈, 이런 거.
않겠다.
압박이 없는 거, 뭔가, 그런 거.
그렇지.
저는 오직 세상 고를 줄 알았는데.
음.
세상? 세상 뭐였죠?
작은 실천으로
작은 실천으로 세상을 바꾸는 거.
아, 나는 여유가 없어.
세상 바꾸기 너무 힘들어.
<laughs> 겨를이 없어요, 지금.
아니, 저희가 약간 <laughs> 개인주의적으로 살자 이런 얘기가 아니라 굳이 그 책을 또 읽자라는 게 아니라는 거지.
나를 바꿀 시간도 없어, 지금.
이 중에 고른다면. 어,
급한 게 있잖아요. 사람마다 시급한 주제가 저는 지금 온전한 정신.
그쵸. 문제가 다 있으니까.
아,
그
정신이 다들
<laughs>
다음에 세상을 좀 바꿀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필요하다. 제가 정신을 가져올 걸 그랬어요. 저 너무 아쉽네요.
아,
아, 오늘 가져온 건 뭔데요?
저는 오늘 시간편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일이나 돈
시간 중요하죠.
중요해. 아, 시간도 중요해요.
편은,
아, 시간을 골랐어야 되는 제가.
오늘 늦었으니까.
오늘 늦었거든요.
오늘 늦었어, 이미.
시간을 착각했거든요, 제가.
<laughs> 꼭 시간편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2시간으로 착각했는데. 아, 네. 오늘 읽을게요.
네. 근데 전 그 전에 일하고 돈 관련된 건 읽었거든요. 그러니까 각자 문제가 닥칠 때 한 번씩 읽어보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되네요.
일에 관한 문제가 생기면 그때 이제 일 꺼내서 읽고 돈 관련된 <laughs> 문제가 생기면 돈 읽어보고 이렇게 하는
솔루션처럼. 음,
이제 시간 문제가
음, 음.
건데 이제
생겼어.
어,
시간 문제가 또 생기면
처방전이네요.
그럴 수 있겠어요.
어,
근데 이 시간은 작가이자 시사평론가인 톰 채트필드가 쓴 책이고요. 각자 다 작가가 달라요. 부제가 디지털 시대에 살아남는 법.
음.
입니다.
근데 시간을 굳이 딱 디지털 시대로 뭔가 중심으로 이야기한 책인가 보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시대를 우선 얘기하고 싶었던 것 같고
음, 음,
음,
미래에 다른 시대가 오면 또 관련해서 다른 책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우리가 디지털 시대라고 흔히 말하니까 이 시대에 이 시간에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좀 고민거리를 던져주는 책이에요.
어, 네.
근데 우리가 누구나 아는 얘기가 처음에는 나와요. 지금은 누구나 스피커가 될 수 있다. 다양한 기회가 많이 열려 있다. 적응하지 못하고 활용하지 못하면 죽는 비즈니스가 있고 또 실패를 겪게 되더라도 굉장히 크게 겪게 된다.
음, 음,
음,
이런 뻔한 얘기들이 처음에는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저는 생략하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은 과감히 빼고 제가 주목한 부분은 디지털이든 그 다음 세대가 오든 시대가 오든 계속해서 시대는 변할 텐데 거기서 우리가 잃지 않아야 되는 게 무엇이 있을까?
음,
그 부분을 이야기한 챕터만 쏙 뽑아서
음,
음,
가지고 와봤어요. 그게 바로 세 번째 파트, 우리는 다른 방식으로 존재할 수 있다. 이 부분인데 지금과 같은 시대에 우리가 존재하는 방식은 완전히 다 디지털화 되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스마트폰으로 하고 컴퓨터로 하고
음.
음,
SNS feed로 생존 신고도 얘가 살아있네를
음.
그렇지.
보려면 얘가 SNS를 올렸네,
어,
어,
접속하고 있네로 우리가 다 알게 되는 거고.
어. 아, 전 본지 한 10년 된 친구도 뭐 하는지 다 알아. <laughs> 어디 가서 뭐 했는지.
맞아. 결혼했고 애 낳고 다 살고 있고,
어, 어.
그걸로 인해서 우리 연결돼 있는 거죠.
약간 아날로그가 약간 취미처럼 돼버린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음.
힙한 아이템이 됐지, 아날로그틱한 무언가는.
어, 아이템이 된 거지. 응.
SNS 안 한다 그러면
어, 그치, 어.
어,
그러니까 요즘에는 정말 다 모든 게 이 디지털화 되어 있고 그걸로 인해서 나의 존재함을 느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만큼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되는데 저는 딱 떠오른 게 포털에서 보는 많이 본 뉴스였거든요.
음,
아, 네.
우리 많이 들어가 보잖아요. 많이 본 뉴스 1, 2, 3, 4위 뭐가 있나.
그렇죠. 눈에 띄어요. 어,
근데 정작 내가 중요하다 생각하는 걸 보는 게 아니라, 아, 사람들이 뭘 가장 많이 봤나.
음,
어,
나만 모르고 있는 건 아닐까 하면서 그걸 따라가기가 바쁜 거예요.
어, 그쵸. 어,
근데 이런 디지털 시대 살면서 우리가 가장 기르기 힘든 정신 상태는 뭘까? 여기서 질문을 하거든요.
음.
음.
어떤 걸 것 같아요?
인, 인내심?
나를 찾는 거 아닐까? <laughs>
인내, 여기서는 자유로운 상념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아, 상념, 상념.
상념.
오랜만에 듣는 단어 같지
어려운 말이네. 어.
어, 네.
않아요?
교과서에서 듣고 처음 보는 것 같아.
<laughs>
말로 발음해본 게 처음이에요.
어, 상념.
이 번역이 돼서 그런가.
어,
그러니까 일상생활을 하다가 비어있는 시간에 그냥 딱 떠오르는 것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버스를 딱 탔는데 그때 마침 전원이 나갔다. 핸드폰 배터리가 나갔다.
음, 음.
아, 절망이죠.
그러면
<laughs> 절망하잖아, 여긴 지금.
난 에어팟 나갈 때도 그래요.
<laughs> 큰일 났다. 어, 어,
인내심이 없거든요. 아, 에어팟.
어떡하지? 이제 뭘 하지?
어,
멍 때려야지.
약간 생각이 들면서 자, 창밖을 그때 보게 되는데 그러면서 드는 상념들이 그때
어,
음,
음,
순간이 저는 자유로운 생각이 떠오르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설명을 해요. 이해를 위한 숙고나 집중 없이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오를 때,
음,
음,
그때 우리의 생각에 자유가 부여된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음, 음. 멍 때리다 떠오르는 생각이 자유다.
막 생각이 어떻게 보면 날뛰게 냅두는 그런
그쵸.
음,
시간들이잖아요.
언뜻 보면은 그냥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언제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멀티태스킹의 일상인 생활에서는 어렵다라는 게 이
음,
어려워요.
작가의 주장인 거죠. 근데 작가가 자신이 자유를 느끼는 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책 초안을 쓸 때라고 소개를 하거든요.
음.
자기는 따로 뭐 타이핑을 하려고 노트북을 쓰거나 그렇지 않고 초안을 만들 때는 펜하고 종이만 가지고 간다는 거예요.
하, 이거 책 언제
이건 작가의 마인드죠.
어, 어,
나온 책이야?
좀 됐습니다.
좀 됐겠죠.
어,
아, 네.
인스타그램이 어쨌든 있다는 거 아니야?
어,
이러고.
그래서 펜 종이를 들고 써내려가다 그냥 아무거나 써내려가다가 어느 순간 딱 떠오르는 생각에 내가 쓰려고 쓰는 게 아니라 술술 단어가 풀려서 나오는 듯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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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 때가 있죠.
느낌을 받는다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반면에 이거 타이핑을 쓸 때도 그렇지 않아? 타이핑 하다 보면 또 그런 순간이 올 수도 있지 않아?
음, 음, 음. 손끝에서 써질 때가 있죠.
어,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이 작가의 주장에 따르면 자기는 이제 타이핑으로 쓰면은 글을 쓰다가 이메일도 확인하고
아,
아, 카톡도 봐야 되고, 어,
타이핑한 글에 뭐 줄간격도 맞춰보고
인터넷이 문제라는 거 아니야? 이러고.
PC 카톡도 봐야 되고, 아,
검색도 한 번씩 해보고 모르는 거 있으면 그렇게 자꾸 산만해진다는 거예요.
어, 그렇긴 하지.
음,
그때 되면 이제 자유로운 상념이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작가는 적어도 초안을 쓸 때는 펜과 종이를 이용한다.
음, 음.
그게 하나의 자유로운 상념의 시간으로 가는 자기만의 방식이다.
음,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음,
두 분도 이런 시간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완전 공감되는 게, 뭐 숙제하거나, 뭐, 그, 레포트 쓰거나, PPT 만들 때 저는 연필로 먼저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종이에.
음, 음.
오, 초안을 쓰는
어,
아, 저도 그래요.
작가 마인드네.
저 원고도 그렇게 쓰잖아요, 여기다가.
아, 아, 저 심지어 원고도 <laughs> 펜글씨로 쓰잖아.
어, 그게 그런 경험 많으실 거예요.
자유로운 분이에요.
PPT 과제 할 때, PPT 제목 화면에 <laughs> 이렇게 제목, 어,
그치. 제목, 부제,
커서만 계속 왔다 갔다.
이게 일단 학번을 써. <laughs> 학번을 쓰고 과목명 정도 써놓고 이제 한참 생각하고 디자인 바꾸고 막 이러잖아요.
그렇지. 맞아.
글씨체 고르는데 시간 다 써.
아,
폰트 고르고. 그래서 이해가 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아까 책디가 얘기했잖아요. 뭐 핸드폰도 없고 이어폰도 없고 갑자기 어디 조용히 가야 될 때? 근데 저도 비슷한 걸 느낀 게 제가 요새 운전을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운전할 동안 다른 생각을 할 겨를이
음.
그치.
없었어요.
그치.
너무 초보였기 때문에
사고 안 나는 게 다행이니까.
어,
빨간불, 파란불 보는 것만 해도 정신이 막 없어요. 근데 제가 이제 회사 출퇴근을 매일 차로 하다 보면서 이 길은 약간 손에 익은 거예요.
익숙해졌어.
그러다 보니까 진짜 오만하게 딴 생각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신호 걸리거나 뭐 천천히 이제 뭐 하거나 할 때, 운전할 때 일부러 라디오를 안 듣는 날이 있어요.
음,
좀 피곤할 때는
오,
귀에 자유롭게.
귀를 좀 쉬게 하려고 오디오를 일부러 안 듣고 갈 때가 있는데 그때는 막 생각이 막 옛날에 있었던 일, 오늘 했던 대화 막 이런 것들이 막 생각이 나면서 막 안 풀리던 기획안 생각도 좀 하고. 근데
음,
오.
이게 비슷한 게 샤워할 때 진짜 많이 저는 기획안을 막 술술 써지거든요.
맞아요. 음, 음,
그치. 뭔가 기기랑 단절되는 순간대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어. 핸드폰을 제가 못 만지는 상황, 운전할 때도
그치.
음,
그렇고, 샤워할 때도 그렇고, 공통점이 뭔가 컴퓨터나 핸드폰을 못 들여다보는
음,
음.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자율주행차가 만약에 상용화되면 그때는 또 생각을 못 할 수도 있어요.
그때는 이제
핸드폰 볼 수
핸드폰 볼 테니까.
헤드 보면서.
있으니까. 아마 운전 화면에 나오겠지, 그게. <laughs> 크게.
음.
맞아.
그래서 저는 뭔가 눈앞에 뭔가 읽거나 보지 않을 수 있는 환경에 억지로 내가 가면 아, 좋은 생각이 나오는 거 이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아, 그래서 템플스테이 같은 걸 하는 건가?
음.
아, 그렇죠.
음.
템플스테이.
음.
저번에 내가 가봤지만, 저는 근데 가봤는데 진짜 멍만 때리다 와가지고 아무 생각이
아, 그렇죠. 디톡스.
아, 생각은 안
없더라고요.
아,
들고.
근데 그런 게 필요할 때가 있어요.
아, 그렇죠.
뭘 또 끌어내지 않으려고 할 때가 필요할 때가 있는 것 같고,
어,
음,
오지가 얘기한 그거 연구한 사람도 있더라고요.
음.
하버드대 앨리스 플레어티라는 사람이, 연구를 했죠,
아, 이게 연구가 했겠죠.
어,
그래.
누가.
어,
창의력엔 도파민이 필요한데,
음.
음.
도파민이 많이 방출되는 게 집으로 돌아가는 운전,
오.
이거 근거가 있는 거였어.
적당한 운동, 따뜻한 샤워. 샤워할 때 그렇게
어,
아, 그치, 맞아, 또.
또 기회가 나온다는 게, 물론 이제 나중에 나와서 머리 말릴 때 다 까먹지만,
네, 맞아요. 적어놔야지 하고 잊어먹어요, 바로.
그치. 적어놔야지 하고 잊어먹지.
어, 진짜로, 진짜로.
그렇게 사장된 것들만 모아놔도 뭔가 뭐가 될 것 같은데.
어, 어.
그래서 핸드폰이 필요한 건가?
근데 그거 알아요?
아니면은, 어, 아니면 헤어질 결심처럼 이렇게 애플워치 같은 거 해가지고
핸드폰 한다고 딱 기록하지 않아. 어. 아, 아, 녹음을.
어, 아,
여기다가 기록을 해야 되는.
헤이, 헤이, 어, 헤이 빅스비?
방수 포켓이라도 사가지고.
들어봐봐.
네. 자, 저도 처음에 이 질문 받았을 때는 샤워할 때나 운동할 때 아닌가 싶었는데, 제가
음.
운동.
이제 구체적으로 떠올려 봤거든요.
응,
구체적으로 언제 그런 일이 있었지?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최근에 그런 일들이 없었던 게 왜 그러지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언젠가부터 샤워할 때나 운동할 때나 저는
아, 그래요?
응, 어.
운전 안 하고 자전거를 타는데 자전거를 탈 때 무조건 뭘 들어요.
음악을 듣나?
어, 맞아, 맞아,
예.
아, 뭘 듣는구나.
맞아. 저도 뭐 들어요.
그러니까 저 심지어 출근길에 샤워하면서 그 아침 시사 라디오 방송 듣고 퇴근길에 <laughs> 집에 갈 때 듣고, 예.
그치, 그치. 일하네, 일을 하네, 씻으면서.
어,
그래서 모니터지. 나는 모니터라고 주장하지만 내 뇌는 자꾸 쓸데없는 정보를 먹고 있는 거야.
음,
음,
<laughs> 먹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머리가 그때 완전히 안 비워지는 거예요.
음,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상념, 그러니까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 떠오른다는 건데
음.
그치.
여러 가지 생각 중에 하나가 그게 언제였지 생각을 해보니까 다른 사람이랑 대화할 때인 것 같아요.
아, 수다
아, 집중을 안 하고
근데
떨 때,
다른 생각하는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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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냥 대화한다는 게 뭐 일 얘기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렇죠.
서운한데? 어, 약간 수다 떨고,
예. 밥
어, 어.
자유롭게,
어, 피자
먹으면서 예.
어, 어,
맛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맛있는 거 먹을 때.
음.
어,
그래서 계속 생각해보니까 맛있는 거 먹으면서 대화할 때인 것 같은 거야.
어, 릴렉스 된 상태에서
음.
예, 딱 그래서 릴렉스가 저는 오히려 더 키워드인 것 같더라고요.
대화할 때, 어,
그래가지고
아,
음,
밤에 이제 애인이랑 와인 한잔 하면서 뭐 할 때.
음.
근데 이제 예를 들어 내가 집중해서 들어야 되는 얘기일 땐 나도 집중해서 듣지만 그게 아니라 뭐 맛있다,
그냥, 일상적인
별 얘기 아닐 때, 어.
이거는 뭐 무슨 와인이고 그 사실 모르잖아.
대화들, 어, 어, 네, 그치.
<laughs> 모르면서 막 할 때는 그냥 내 몸이 되게 행복한 거지 지금.
어, 음.
맛있는 얘기와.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근데 또 이제 내가 그걸 막 또 꺼내가지고 야 그럼 이거 떠올랐으니까 저거
저거, 헤이 빅스비, 들어봐봐.
어, 저거, 잠깐만!
그럼 이제 혼날 거 아니야. <laughs> 앞에 있는 사람한테.
어,
예.
그치, 집중 안 하고 딴
어,
예. 그러다 보니까 또 나중에 떠올리려고 애써야 되는 건 똑같다.
생각했구나.
<laughs> 샤워할 때랑.
음,
또 까먹고.
그렇죠.
음,
뇌 한 구석에 의뢰해둔 이런저런 잡다한 게 긴장이 풀어질 때, 예, 혹은
음. 스물스물 나오죠.
맞아, 맞아.
좀 완전 다른 자극이 들어올 때, 그때 약간 불이 켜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어,
그러니까 긴장이 풀어질 때라는 게 키워드인 것 같아요.
어, 어,
뭔가 이런 순간이 내가 언제 있지? 라고 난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내가 긴장이 풀어지는 순간이 언제지 떠올려 보면은 그게 어쩌면 상념의 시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까 책디가 이어폰도 핸드폰도 없이 버스를 타고 어디 갈 때를 얘기할 때 떠오른 밈이 있는데 캡처본이었는데 누가 자기가 오늘 스타벅스에서 어떤 사람을 봤는데 핸드폰도 없고 이어폰도 없고 노트북도 없고 그냥 허공을 보면서 커피만 마시고 있었다.
음.
완전 사이코패스 같았다. <laughs> 이거였어요. 너무 공감되지 않아요?
맑은 눈에, 맑은 눈의 광인이다.
아니 어떻게 스타벅스에 앉아서 아무것도 안 보고 아무 대화도 안 하고 혼자 커피만 마시냐. 이게 너무 아이러니하잖아요.
그치. 보통 스타벅스에서 커피 마시러 안 가.
맞아요. 보통 커피 마시러 안 가잖아요. 이게 딱 그 상황인 것 같은 게 한순간이라도 뭐 이렇게 보면서 뭘 하지 않으면서 커피만 마시는 일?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은 거예요.
커피 맛을 즐긴다는 거는 상상하기 힘들다.
최근에 그런 경험 있어요? 저는 없거든요. 혼자 카페 가서 혼자 커피만 마셨다.
음.
핸드폰 안 보고.
전혀 없죠,
그치.
진짜
뭘 하려고
전혀 없죠.
생각도 안 나.
가서 커피는 그냥
어,
네, 그쵸.
시키는 거죠.
그치, 그치.
와, 그러네, 진짜.
어,
그런 사람, 그게 딱 한 단면인 것 같아요.
어, <laughs> 저 사람은 뭘 듣지도 않고, 가지고 대중교통 안에 그냥
이 요즘 상황에. 어, 어, 사이코패스다.
이상해.
아, 그냥 앉아서 목적지로 간다.
어, 버스 안에서 멍을 때린다고?
이상해, 사이코패스야.
뭐지? 뭐 하는 사람이지?
어,
근데 저는 이 상념의 시간이 요리할 때 우리가 셰프의
음,
맞아.
킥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예전에 요리하는 프로그램에서 셰프들마다 이제 요리를 하다가 셰프의 킥! 이렇게 하면은 자기만의 이제 재료나
맞아요. 비법. 음,
음,
비법을 딱 꺼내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미역국을 끓이다가도 셰프의 킥이 추가되면은 그 셰프만의 이제 레시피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내 안에 문득 떠오르는 그 마음속에 자유로운 상념 역시 이런 셰프의 킥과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붙들고 살다 보면은 모두 우리가 <laughs> 계속 얘기를 했지만 남의 생각 쫓아가기 바쁘고 또
음,
음,
연결되어 있는 누군가를 의식한 상태로 활동을 하게 되잖아요.
그쵸.
온라인상에서도 그렇고. 근데 그냥 그거는 너도 나도 똑같은 미역국을 만드는 거나 다름이 없겠다 이런
음,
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상념의 킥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디지털화된 일상 가운데 자유롭게 생각해 볼 수 있도록 그런 상황들, 지금
음.
나의 비법.
나의 비법들,
장치 같은 거를,
음.
그거를 하나씩 일상에 다 배치를 해놓는 거예요.
야, 그럼 오진 계속 운전, 계속
내가 운전을 좀
너 일상
운전을
익숙해져야 되네.
배치를 해. 근데 지금 배치를 해놓고 있는
아, 아,
어, 그럼 난 술을 얼마나
상태잖아요. 출퇴근 때.
그렇죠.
먹어야 되는 거야? <laughs> 큰일인데?
<laughs>
샤워를 좀 오래오래 해야겠는걸?
맛있는 걸 많이 먹으면 돼.
아, 맛있는 걸 많이 먹어야 되는구나.
기분 좋은 상을 많이 만들면 돼.
아, 그쵸. 그런 릴렉스된 대화 자리를 많이 만들면 되는 거죠.
네. 음,
그렇게 나만의 레시피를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자유로운 상념은 어쩌면은 지금 디지털화된 이 시대가 아니라 다음 시대가 오더라도 똑같이 존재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다른 방식으로 존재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 이 시간이다
음,
음.
라는 점이 이 문구가 저는 굉장히 와닿았거든요.
뭔가 해방감이 느껴져요.
음,
음, 음,
해방의 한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시대에서 벗어난 내가 다른 방식으로 존재하는 방법.
음,
음,
그 오프닝에서 말한 부분이 이 책에서 가장 맨 마지막에 있는 맺은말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매일 전원을 켜면서도, 그러니까 디지털 시대에 적응을 하고 일을 하면서도,
먹곤 살아야지. <laughs>
음,
우리 스스로 바람직한 모습을 찾아 나가는 일이라고
음,
음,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바람직한 모습은 다시 말해서 시대를 따라 존재하는 나 말고도 다른 방식으로도 내가 존재할 줄 아는 거, 그 상황을 내가 인식하고 일부러라도 그걸 만들어 가는 거, 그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이 책을 읽으면서 들었습니다.
음. 멀티버스 저 못나 <laughs> 뭐 어딘가에 <laughs> 멀쩡한 내가 있다 이러면서.
핸드폰도 안 보고 스타벅스에서 커피만 먹고 잘 살아가는 내가 있겠지.
음,
근데 지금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린 또 나름의 다 방식들이 있는 거잖아요.
음,
방법들이. 그래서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동안은 그런 게 약간 찾아왔던 것 같거든요. 그냥 멍 때릴 수밖에 없을 때, 좋은 생각이 나네? 를 느꼈던 것 같은데, 약간은 일부러 이런 순간들을 좀 심어놔야겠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
음. 유도적으로 의식하면 또 근데 안 된다.
맞아요.
근데 맞아요. 생각을 해보자.
<laughs> 자, 그러면 안
그러면 안 돼요.
오늘 집에 갈 때 한번 봐봐.
되니까 어.
종이를 펴고 일단 앉아보자.
자유로워져야 된다. 청취자 여러분들도 이런 순간이 있으면은 공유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아무래도 책 이름 자체가 인생 학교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읽다 보면은
선뜻 손이 안 가는데 근데 내용이 이런 줄 몰랐어요.
독자한테 질문을 던지는 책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읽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시간이라는 주제도 그렇지만 6권 주제 다 뭔가 인생에서 떼어놓고 생각할 수는 없는 부분이어가지고 설 연휴라는 아주 좋은 기회에 한번 생각하는 시간, 상념의 시간 가지면서 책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뭐 볼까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취향 추천 팟캐스트 책플릭스, 지금까지 인생학교 시간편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제 클로징 코너 할 차례인데 이번 주에 뭐 봤지? 오지는 어떤 작품 봤나요?
저는 최근에 오랜만에 영화가 아니라 단편선을 하나 읽었어요.
어,
오, 책을 가져오셨군요.
네.
웬일이야?
근데 약간 장르물이었는데 안전가옥이라는 이제 그런 장르물을 쓰는 작가들이나 이런 커뮤니티를 뭔가 만들어가는 그런 데서 나온 단편선인데 이게 여러 시리즈가 있어요.
어, 음,
제가 읽은 편을 소개드리면 제목이 칵테일 러브 좀비고 조예나 작가의 작품입니다.
맞아.
그래서 이 안에 좀 4편이 있고 페이지 수도 적어서 제가 후딱후딱 이동하면서나 이럴 때 읽었는데 네 가지 다 매력적이고 이전에 없던 좀 새로운 날것의 느낌의 어떤 공포 소설 4편이에요.
음,
그래서 뭔가 틀에 박히지 않은 젊은 작가라는 느낌이 확 살아나는 작품들이었고 그중에서 표제작인 칵테일 러브 좀비보다 저는 네 번째로 실려있는 오버랩 나이프 나이프라는 작품이 더 재밌게 읽어서 그것만 살짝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그 타임 리프 설정이에요. 크게 두 명의 인물이 각자의 끔찍한 사건을 마주하면서 각자 뭔가 시간을 돌릴 기회를 누군가로부터 제안을 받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그래서 한 명은 영희라는 인물이고 지방에서 이제 혼자서 대학을 다니면서 고향에서 떨어져 자취를 하는데 엄청 오랫동안 스토커에 시달린 여학생이에요. 그래서 그 스토커 때문에 너무 무서운데 딱히 자기를 해치려는 시도나 이런 게 없어서 공권력의 도움도 못 받고 사람들은 네가 예민한 거다. 그러니까 스토커 문제가 지금처럼 이렇게 뭔가 공론화되기 이전의 시점이고 그래서 자기가 너무 스트레스 받고 막 다 포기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갈까 시골로 돌아갈까 고민하던 차에 자기를 스토커로부터 뭔가 구해준 도와준 어떤 남자를 만나게 돼요.
음,
그래서 둘이 사랑을 하게 되는데 그 스토커 때문에 이 남자에게도 끔찍한 일들이 닥치고 그 여자가 시간을 계속 돌려서 이걸 막아보려는 이런 한
음,
아,
축의 이야기가 있고 한쪽에는 세호라는 인물이 나와요.
음,
이 세호는 그 가정에서 아버지가 어머니를 계속해서 뭔가 사업을 하다 잘 안 돼서 술에 의존하게 되고 어머니에게 폭력을 휘둘렀던 그런 불행한 가족사가 있는데 어느 날 마침내 아버지가 어머니를 칼로 찔러 살해하게 되고 그걸
어,
음,
목격한 이 세호 본인이 이번엔 아버지를 찌르게 되는 비극적인 사건으로 이 소설이 열리는데 이거를 뭔가 바꿔보려고 이 비극을 처음부터 뭔가 바로 잡아보려고 계속 시간을 돌려요.
음,
근데 처음에는 약간 헷갈려요. 이게 같은 인물인가 이렇게 막 시점이 헷갈리는데 이 두 개의 축이 어느 순간
맞나?
합쳐지는구나.
맞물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오버랩 라이프 라이프구나.
네, 그래서 이게 어떤 식으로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지 그게 바로 이제 이 소설의 어떤 반전부가 있는데
어,
음,
이 전체적인 이 분위기가 굉장히 다크하기도 하면서 슬프기도 하고 그런 문장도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뭔가 신선한 매력이 있어서 굉장히 재밌게 읽었고 다른 수록 작품들도 와, 막 엄청난 대작이다 보다는 신선하고
음,
신선하다.
그쵸.
풋풋하고 젊은 이런 느낌을 받아서 좀 장르물을 요새 왜 이렇게 많이 읽는지 모르겠지만
음.
아, 그리고 왜 자꾸 기괴한 거 봐요?
하여튼 왜 이렇게 서늘하지?
<laughs> 왜 그러는 거야?
겨울이 너무 따뜻한가 봐요.
어,
그래서 저는 하여간 이 안전가옥 쇼트에 정확하게는 이 시리즈인데 이 단편선에 좀 이런 새로운 느낌들이 많이 살아있는 것 같아서 다른 시리즈도 읽어보려고 담아놨습니다.
음, 아, 네.
시달소 생각나요. 시간을 달리는 소녀.
그럴 수 있죠. 예, 그쵸.
응.
음.
칵테일러브좀비는 애초에 두껍지도 않아요. 단편집 자체가
얇아요. 한 200페이지도 안 되는
음.
여러 개 모여 있는데도 예, 얇더라고요.
짧은 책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laughs> 쌓아놨는데 이제 아직 읽지 못했지만 오지 추천을 받고 한번 생각해봐야겠고,
네, 덕피디는 뭐 재밌게
네.
덕피디는 SF 덕질하는 덕피디가 또 정초부터 SF를 읽고
봤어요?
아니, 다들 장르물의 세계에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나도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어,
장르물만 하는 거야? 왜? 우리 너무 지금 큰 이야기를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나?
어, 어,
<laughs> 일반 문학 이런 거 힘든가 봐.
어.
아무튼 저는 김보영 작가의 다섯 번째 감각이라는 소설집을 읽었는데 얘는
음.
음.
굉장히 두껍습니다.
아, 얘는 반대로 두껍군요.
<laughs> 예, 근데 단편 소설집이고 이제 10편이 들어있으니까
아, 10편?
음,
두꺼울만 하죠. 김보영 작가 아직 작품을 안 읽어보신 분들이 있다면 전 진짜 작가 자체를 너무 추천하는 작가예요.
아, 그래요?
음,
이 다섯 번째 감각은 그 중에서도 김보영 작가가 2004년에 데뷔를 했는데 그 데뷔작인 촉각의 경험을 비롯해서 초기 작품들을 모아놓은 소설집입니다.
네. 오, 음, 네.
그러니까 원래 출간이 됐는데 12년 만에 다시 나왔어요.
다시,
모아가지고,
네. SF는 사고 실험이다.
음.
타임리프니까 사실 오지가 방금 얘기해준 것도 어느 정도 SF 설정이 있는 거죠.
어느 정도, 네.
그 중에 표제작인 다섯 번째 감각은 우리가 원래 오감이 있잖아요. 근데 다섯 번째 감각이라는 거는 하나가 없는 시대인 거예요.
어, 뭘
음.
뭐가 없냐?
포기하지?
그치. 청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확히는 입도 있고 발성기관도 있고 귀도 있는데 우리가 청각이라는 필터를 통해 그 감각을 못하는 거야.
안 들려?
소리라는 걸 감지해내지 못하는 거죠.
그럼 뭐지? 진동으로. 아,
진동만 있는 건데 사실 우리가 소리의 진동이라는 게 우리가 귀라는 게 있기 때문에 느껴지는
네. 그쵸.
음,
거지 사실 막 책상을 두드릴 때 진동 같은 걸로 느끼지 못하잖아요.
그쵸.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청각이라는 게 없는 시대는 어떨까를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근데 이게 원래 청각이 있었는데 사라진 그런 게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이 청각이라는 감각이 없던 사람들의 시대인 거죠.
처음부터 없는 거. 어,
그러니까 기본값이 소리를 못 듣는다. 그러니까 대화는 어떻게 하겠어요?
음.
전부 수화로 합니다.
수화로.
네. 그래서 손 모양이 좀 이상하거나 하면은 막 오타처럼 나와.
어, 어,
<laughs> 대화의 전개 같은 것들이. 근데 이제 일부의 사람들은 왜냐면 근육이나 이런 건 다 있는 거니까 기관은 그대로 있으니까 이 감각을 훈련을 통해서든 계기를 통해서든 되찾을 수 있다.
예. 아, 청각을.
청각을.
네.
자, 근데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청각이 없어요.
네.
근데 내가 가지지 못한 의사소통 수단을 가지고 서로 의사소통하는 사람들을 봐.
그러니까.
어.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 것 같아?
돌연변이로 볼 것 같은데?
돌연변이. 그쵸?
부러워, 부러워.
그치. 예를 들면 텔레파시 같은 거야.
네.
우리는 지금 말을 해야 할 수 있지만 나는 가지지 못한 의사소통 수단으로 둘이 얘기를 하는 거야.
어, 못해. 어, 어. 얘기를 할 수 있어, 만약에 우리 둘이.
이상하게 보는 게
야,
이상하죠.
아니라 우월한 존재로 보는 거예요?
그쵸?
야, 제 얼굴 좀 팔아. 막 이런 얘기 한 거잖아.
<laughs> 그치. 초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초능력 혹은 돌연변이.
어, 어,
자, 근데 SF는 디스토피아. <laughs> 디스토피아니까.
네.
근데 이 사회에서도 이 청각을 깨닫고 활용한 사람들을 초능력자로 보는 시선 혹은 사이비 종교의 신도들이다.
파괴돼야지. 아, 이게 뭔가 허무맹랑한 주장이다.
그렇죠.
어.
혹은 뭔가 괴이한 힘을 발휘한다.
아,
막 우리가 뭐 옛날 귀신 신내림 뭐 이런 얘기 하듯이 그런 거죠.
아.
그러니까 공권력이 체포해서 정신병원이나 실험실에 보낸.
헐, 뭘 체포까지?
<laughs> 그러니까 디스토피아니까.
어.
<laughs> 자, 이런 시대를 배경으로 어떤 이 주인공이 청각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 작품이에요.
아, 네.
자, 근데 당연히 그냥 디스토피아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뭉클해지는 어떤 감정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장애에 대한 메시지도 한 스푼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어, 어, 분명히.
이 소설집에 있는 다른 작품들에도 재밌는 설정이 많아요. 예를 들면 클론이 있어.
어,
우리 예전에 뭐 나를 보내지 마라든가 아일랜드 같은 영화 같은 데 있으면은 내 장기를 위해 장기 배양을 위해서 뭐 클론을 기르 이런 설정이 나오잖아요.
어, 네.
근데 클론이 만들어진 다음에 배양기에 들어가 있어요, 얘는.
네.
근데 이 클론은 꿈을 꿀까? 뭐 이런 상상력.
어.
과연 꿈을 꾼다면 어떤 꿈을 꿀까?
아, 똑같은 사람이면 꺼야 되는 거잖아요. 신체 작용인데.
근데 꿈의 메커니즘은 내가 경험한 걸로부터 나오는 거야.
아, 경험이 없네.
근데 이 클론은 과연 무슨 경험을 가지고 있느냐?
누워있는 꿈 꾸고.
그렇죠. 근데 그것조차 감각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질문들.
어.
그리고 이제 좀 발랄하게는 용이 지구를 지배하고 인간이 용의 애완동물이 된 사회.
아, 기분 나빠.
그렇죠. 이건 거의 애완동물이에요.
음.
반려동물이라는 그런 감각이 아니라 애완동물이 된 사회.
어. 근데 메시지가 분명하네요.
분명하죠. 근데 너무 재밌는 건 뭐냐면 반려동물의 시선을 우리가 대입을 해보는 거죠.
전체적으로, 네. 어. 어.
그치,
예.
그러니까 이런 걸 딱
그치.
그렇죠.
보여주려고.
우리가 막 그런 사람 있잖아요. 나 개가 되는 게 좋겠다.
어.
어,
어.
개팔자가 상팔자야. 막 이렇게 말하는 사람.
해봐.
어.
해봐
<laughs> 해봐 한번.
어.
한번 어떻게 되는지.
그쵸. 자, 그 다음에 뭐 온라인 게임의 세계나 그 현실, 그리고 게임 캐릭터와 사람을 막 뒤섞어 놓는 뭐 이런 상상력의 작품도 있고 하니까 흥미가 생기신 분들은 연휴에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네, 덕분에 많이 힘든가 봐요. 정말 <laughs> 세상 밖의 이야기를 많이
왜요? <laughs>
아.
접하고.
재밌어. 너무 재밌어. 근데 김보영 작가 진짜 좋은 작가예요.
네, 이렇게 추천까지 했는데 청취자 여러분도 혹시 보신 분이 있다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오늘 방송에 대한 감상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덕피디가 혹시 공지사항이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저희가 설 연휴 추천작이라고 지금 방송을 지난주부터 하고 있는데 내일 모레 연휴죠, 좀 있으면.
음.
어,
그래서 내일 우리 오지의 설 연휴 추천작을 하려고 합니다.
바로 연달아서 그럼 업로드가 되는
네. 연휴에
그러니까 이번
건가요?
보실 수
주에는
어.
있게.
두 개 올라가는 겁니다. 목요일도 올라가고 금요일도 올라가고 일하느라
어.
네.
상념의 시간 갖자고 했잖아요.
<laughs>
어,
<laughs>
상념은 언제 할까?
아, 상념 못하겠다.
네. 그리고 또 처방전 사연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 맞아요.
네.
청취자 여러분들이 댓글이나 책플릭스 이메일, 인스타그램 등으로 사연 남겨주시면, 고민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고민에 맞는 작품들 추천해드리는 처방전 사연도 모집 중이니까요.
네.
많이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일 다시 뵙게 될 것 같아요. 내일 바로 업로드가 되니까요. 같이 방송 함께 해주시고요. 저희는 오지의 설 연휴 정주행 추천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